네, 오늘은 가스를 좀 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역시 뭐 말씀드린 그대로죠. 뭐 이거 정석파동이라고 제가 뭐 누차 설명드렸으니까 뭐 영상들도 있으니까요. 코인서퍼 가스 보고 오시고요. 이게 정석파동이라고 계속 설명드렸고, 이거 나온 순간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의 지금 그림을 해석을 좀 추가로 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그것 좀 볼게요. 자, 요거 기억하시라고 계속 말씀드려요. 그냥 아, 처음에 그냥 외우세요. 여러분들 이해가 잘 안 돼도 뭐 원리나 제가 지난 영상에 다 설명드려놨긴 했는데, 아, 이해가 안 돼서 우선 외우셔라. 이거 이다 이게 기본 파동이에요. 이게 나와주고 나서 여기서 이제 위로 돌파하냐 아래로 이탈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우상향 곡선으로 가냐 우하향 곡선으로 가냐 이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파동을 하나를 만들어 놓고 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힘싸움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요 지점에서 이제 계속 힘싸움하면서 각을 좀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길 되게 바라고 있단 말이죠. 그럼 어쨌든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돼요. 결국에는 나중에 이번 턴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여기서의 반응이 계속 괜찮아야 된다라는 이제 전제 조건이 좀 붙는데, 이번에 어쨌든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박스권을 거치면서 하단에서 지금 어쨌든 반등을 살려가지고 상단까지 오는 그림까지는 연결을 시켰어요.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게 이때 당시에 못 갔던 이유가 결국에는 매물이 많아서 어쨌든 못 갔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거래량의, 그건 거래량의 양으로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지점에서 거래량들이 이렇게 뽑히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어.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뽑히고 있었어요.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어차피 일 대일 교환이다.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 거죠. 이 애초부터 파는 사람이 없으면 사는 사람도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사는 사람이 존재할 수 있었던 거고, 이 정도 강한 거래량이 나왔다라는 건 파는 사람도 이만치 많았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왔던 건 매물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여기서 찍고 눌러주고 다시 반등치고 있는데 어때요? 거래량의 크기가 많이 줄었어요. 결국에는 여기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이건 거래량이 줄었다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도량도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매도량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결국엔 여기 매물 소화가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 우선 매물 소화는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매물 소화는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여기 지점에서 충분히 매물 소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끝끝내 자리만 지켜줄 수 있으면 돌파하기는 어렵지는 않아 보인다라고 좀 보고 있으니까 지금까지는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절대로 이 자리가 꺾이면 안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뚫리게 되면은 이게 싹 다 매물로 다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물론 이번에 가는 게 제일 좋겠지만 안 가더라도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 더 흔들고 갈 수 있거든요. 이것까진 이상한 거 아니야. 이것까진 다 버티셔도 되는데, 여기가 뚫려버리면 게임 오버입니다. 완전히 다시 저점까지 내려가야 돼요. 이 매물이 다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깨지는 순간부터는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는 이 안전벨트 라인입니다. 절대 뚫리면 안 되고, 여기 안 뚫린 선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매물 소환 충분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돌파가 나와주면 그 직후 이 파동 그대로 넘겨서 만원까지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 자리 안 꺾이는 선에서 보유하신 분은 홀딩, 뭐 보유 안 하신 분들은 공략을 해보겠다라고 하시면 눌렀다 반등 나올 때 공략입니다. 손절 짧게 잡고요. 그리고 올라올 때 여기 자리 지금 분할 익절 한 번도 안 하신 분들 있거든요. 분명히 익절 좀 여기 올라오시면 하세요. 육천 원짜리. 육천 원 넘어오면 분할 익절 좀 하시면서 리스크 관리만 하시는 거고, 나머지 물량은 안 깨지는 선에서 홀딩해 보다가 넘어가 주면 만 원까지 본다. 이런 전략으로 가져가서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니까 요거 좀 잘 체크하시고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어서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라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